지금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올라옵니다. 밥을 많이 안 쓰고도 333을 계속 로테이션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통상의 밥을 쓰는 것보다 밥이 덜 듭니다. 그리고 바닥에 지나치게 고기를 많이 끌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닥에다 밥을 많이 깔아 놓으면 입질이 험해집니다. 껌뻑껌뻑 하는 게 마지막 남아있는 밥을 먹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성공을 못했으면은 다시 한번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집어밥으로 다는 밥을 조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고기는 빨리 들어왔는데 아마 밥이 지 맘에 안 드나 봅니다. 많이 남지 않아서. 회수하고 이제는 집어밥과 미끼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집어밥과 미끼밥의 형태. 이렇게 자꾸 조합을 하시면은 입질이 커집니다. 자, 고기들이 다 먹었다 생각하시고, 물론 목적하는 고기 3마리는 이미 잡았으니까요. 한쪽은 미끼밥을 합니다. 동글동글하게 하고 살짝 더 눌러주고 바늘을 걸어서 당겨서 걸고 조물조물해서 말아 감아 올립니다. 그럼 물방울 같이 되죠. 물방울 모양이라 그래서 물방울형으로 단다 그러죠. 그 다음에 하나는 은행보다 조금 더 크게 해서 집어형으로 삼각 모지게 세 손가락으로 꼭 눌러줍니다. 자, 요번에는 아까 못 받은 입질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거는 81cm. 보통 일반 찌를 말하면 1m 20짜리의 찌를 쓰는 거와 같습니다. 지금 탑의 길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새로 개발됐긴 하지만은 새로운 장르의 찌입니다. 새로운 장르의 찌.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실 만한, 입질 나쁠 때 도전해 보시면 찌는 솔직하게 올라옵니다.
찌가 솔직하게 올라오고 여의치 않으면 끌고 갑니다. 끌고 가면 정확하게 잡는 거야 문제가 없죠. 벌써 붙죠? 보십시오. 벌써 고기가 끔뻑했습니다. 하나밥은 집어밥의 형태로 중간서부터 풀어지게 들어갔습니다. 하나밥은 안 풀어지게 해서 바닥에서 풀어지기 시작하게 했습니다. 자, 입질이 시작됐습니다. 기대됩니다. 한 번만 몸통을 찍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찌는 지금 찌의 자립을 전체 찌에서 찌의 자립을 15% 정도? 15에서 20% 정도요? 그 정도 줬습니다. 15% 정도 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주진 않았어요. 입수 자세를 도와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했고요. 바닥에 있는 추는 약 7g대에서 위로 좀 올라갔고 바닥에 한 5g대가 남아있다고 봐야겠죠. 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미끼밥이 작동을 하는 거죠. 고기 입질하는 동안 오늘 사용하는 밥에 대해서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소개를 드렸듯이 지금 가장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미끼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림대로입니다. 어분 글루텐 한 컵, 뉴에이스를 한 컵, 다음 파워 펠렛 한 컵. 그러면은 물이 파워 펠렛 0.5, 뉴에이스 0.5, 어분 글루텐 0.75 하면 1.75가 됩니다. 1.75인데 조금 더 집어 기능을 더 주려고 제가 먼저 약방에 감춰인 오감척을 말씀드렸죠. 오감척을 조금 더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조금 된밥같이 부드럽지만 된밥 같은 느낌이 가게 만들어서 초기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입질을 받기 시작하니까 다시 물을 약하게 더 첨가했습니다. 손에다 물을 축여서 살살살살 뒤집어 엎으면은 촉촉한 밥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물이 조금 더 들어간 겁니다. 2 정도, 1.75가 아니라 2 정도 들어가고, 감자는 약간 쳤기 때문에 감자가 물 먹는 거를 0.25 정도 더 넣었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만약에 감자를 더 넣고 다른 걸 더 넣고자 하시면은 이 정도 물을 넣으셔도 되지만, 현재 어분글루텐 한 컵, 뉴에이스 한 컵, 파워펠렛 대립 한 컵을 넣으시면 물은 1.75를 넣으시면 됩니다. 0.5까지도 꼭 지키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조금 조절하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놓으시고 초기에 사용하시다가 입질의 형태를 보시면서 조금 더 수분을 첨가하시면, 점성을 높여주시면 미끼로서 훌륭한 미끼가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쓰시기에 이 밥이 가장 쓰시기 좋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점성이 조금 더 줘야겠다 생각하면은, 잔분감을 더 높여야겠다 생각하면 후에 약간의 물을 첨가하시고 알파경을 반컵 정도를 훌훌 뿌리면서 뒤집어 엎어주면 됩니다. 엎어주면 코팅이 되죠. 점도를 높여주게 돼요. 지금 입질이 시원치 않습니다. 아까 초기에 자유 후리하게 갑니다. 이제는 333 기법으로 제한되지 않고 후리하게, 좀 떨어진다 싶으면 밥을 좀 크게 해서 잘 풀어지게, 그리고 하나는 반드시 미끼형으로 달아줍니다. 조금 더 주물러서 달아줍니다. 조금 템포를 빠르게 하겠습니다. 고기에겐 일정 템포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정확한 입질을 구사하지 않습니다. 조금 들어가는 속도가 느려졌네요. 자, 벌써 반응하죠? 왜냐면 집어밥을 반드시 저는 집어밥을 씁니다. 그래서 두 바늘 채비를 고집합니다.
<coughs> 대략적으로 지금 10번째 밥이 들어가, 11번째 밥이 들어갔는데요. 자, 이번서부터는 자유낚시로 들어갑니다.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333에 구애받지 않고 형식만 바꾸면서 미끼를 계속 바꿔주면서 운용하겠습니다. 지금 입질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입질이 계속 거칠어지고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오히려 약간 무게를 줘서 찌가 움직이지 않게, 추가 움직이지 않게 바닥에서 웬만한 작은 입질에는 바닥에서만 작동하게 요번 해보고 제가 편납을 0.1 정도를 붙일 겁니다. 0.1 그러니까 정도를 붙일 겁니다. 어떻게 변하나 보십시오. 지금 보니까 자꾸 찌가 우측으로 가고 있어요. 입질하고 우측으로 가고 입질하고 우측으로 가고, 그러니까 밥이 제자리를 앵커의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추가. 가벼워선 절대 아닙니다. 찌가 못 올라오고 있어요. 이럴 때 편납을 15mm 편납입니다. 15mm 편납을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이 정도 15mm 편납을 요 정도 해서 감아줍니다. 찌가 꽤 많이 우측으로 갔죠. 흘러서 간 게 아니고 고기가 먹으면서 밀고 간 겁니다. 자, 붙여보겠습니다. 특히 엔젤찌의 경우는 입질이 나쁘면 깎지 마시고 붙여주세요. 네, 1mm 정도로 붙였고요. 밥을 달아서 하나는 집어밥, 하나는 미끼밥, 조금 더 치댑니다. 밥의 크기는 이제 은행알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기본이 끝나면 은행알 사이즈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주 이쁘게 들어가네요. 15% 자립을 줬더니 이쁘게 들어가네요. 지금 좀 빨리 들어갔죠? 그만큼 무거워졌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는 겁니다. 찌 올리면 더 세게 나타날 겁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입질이 나쁘면 자꾸 깎아줍니다. 더 민감하게, 더 민감하게. 한번 반대로 해보십시오. 하절기는 반대로 하시면 찌 움직임이 더 커집니다. 그것이 무슨 엄청 무거운 거 그런 건 아닙니다. 보십시오. 달라지죠? 이런 차이가 납니다. 완전하게 틀리죠. 그 미세한 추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결코 하절기는 가벼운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민감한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입질이 시원치 않을 때는 약간 무겁게 가요. 그래서 그냥 추를 달지 않으실 때는 마디를 내놓으면 됩니다. 마디를 두 마디 정도를 내놓으시면은 보통 1mm, 1mm 0.1 정도면은 편납 0.1 정도면 한 마디 정도 되거든요. 그 두 마디를 내놓고 쓰시면은 안정감을 갖게 되죠. 붕어입니다. 깨끗한 붕어입니다. 잘 가라. 지금 보셨듯이 찌는 덜 올라왔지만 역동적으로 올라오죠. 입질이 확실하죠. 그거는 고기가 밥을 먹을 수 있게 앵커의 역할을 추가해 준 겁니다. 그러면 입질도 이제 점점 커집니다. 자, 또 시도해 보겠습니다. 은행알 만하게 미끼를 말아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첫 번째 밥은 미끼밥으로 달아줍니다. 치댑니다. 살살 치댑니다. 동글동글 돌리면서 살살 치대주면 밥이 오래 붙어 있습니다. 하나의 밥은 은행알 사이즈로 하면서 동글동글 하면서 살살 눌러서 바늘을 가운데 놓고 숨겨서 들어 올립니다. 잡아당겨서 모지게 해서 씁니다. 보십시오. 어떻게 되나 보십시오. 집어밥의 형태와 미끼밥의 형태를 병행을 했습니다. 네.
찌가 조금 더 끌고 들어갔습니다. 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 그분 성격대로 하시는 거니까 저는 낚시를 역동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것도 좋지만 그 짧은 시간 낚시를 하면서 멋지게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도 해소하기 위해서는 슬금슬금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올라옵니다. 보셨죠? 이게 엔젤찌의 위력입니다. 멋진 찌오름을 준 붕어입니다. 꼬리가 크네요. 체격은 크지 않은데 찌가 천천히 올라오게 하고 싶으신 분은 분할 채비 하셔도 됩니다. 또는 찌다리를 길게 쓰셔도 됩니다. 그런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양한 걸로 즐기시면 되고요. 찌다리는 옵션으로 50cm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예전에 하던 그러한 찌같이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일반 찌와 같이 쓰신다면 길게 다리를 연결하시면 돼요. 그런데 올라오는 건 역시 잘 올라옵니다. 자, 여기 고기가 제대로 왔습니다. 집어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물을 더 첨가해서 촉촉하면서 부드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맨손으로 테크니컬한 미끼 운용술을 할 수가 있어요. 다양하게 미끼를 다룰 수가 있고 풀림의 속도도 맞출 수 있고 아주 다양하게 쓰기가 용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레시피로. 이 속에는 들어가야 할 기본적인 낚시 미끼에서 들어가야 할 것 기본적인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테크닉을 어떻게 내가 구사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게 미끼 다는 기술입니다. 자, 지금 미끼밥을 달아놨더니 반응이 조금 달라졌죠? 근데 집어밥에 초기에 덜컥덜컥 붙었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자, 미끼밥으로 단 거는 거의 7분까지도 갈 수 있게 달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뭐 걱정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도 되니까요. 저렇게 안정적이니까 찌가 올리기만 하고 잘 빠는 게 잘 안 나오죠. 자리가 잡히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순서대로 와서 밥 먹고 밀어 올립니다. 그게 낚시하는 맛입니다. 내가 어떻게 찌를 쓰냐, 어떻게 밥을 쓰냐, 어떻게 채비를 쓰냐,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고 내가 얻을 수 있는 행복의 수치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밤도 패면서 찌오름 구경하고 어느 날은 성공하고 어느 날은 실패하고 그러면서 데이터가 몸에 축적이 됩니다. 그런 분들이 낚시를 잘 하시는 분입니다. 16번째 밥을 던졌는데 조금 보이는 듯 하다가 지금 잠깐 중단했습니다. 아직은 밥이 붙어 있을 거기 때문에 한 1, 2분 정도 더 보겠습니다. 입질이 생기면 1, 2분 정도 더 여유 시간을 주십시오. 그 시간이 찌가 멋있게 올라오는 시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리는 게 눈에 보이는데 만약에 올라오면 멋지게 올라올 텐데 밥이 작은 거 올라오는 건 입질이 신통치가 않아요. 밥이 약간 클 때 올라오는 게 입질이 커요. 자, 16번째 포기하고 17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말아 올린 겁니다. 자, 어디 17번째 입질은 어떨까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 들어가는데요. 끌고 들어갔어요. 고기가 따라 들어오면서 끌고 들어가네요. 그래서 앞으로 잡아 당겨 놨어요. 벌써 입질이 시작되네요. 저렇게 따라 들어가는 집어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고기가 높게 있다가 따라 들어오면 많이 올라오고 찌가 낮게 있다 따라 들어오면 좀 덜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올라옵니다.